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사랑의 샤인쌤입니다. 오늘은 공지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채널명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청포도 채널이었잖아요. 청포도 채널은 대한사랑 청소년단 채널 중에서 대구 경북 지역의 대한사랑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만든 채널인데, 이번에 대한사랑 청소년단이라는 공식 채널이 만들어지면서 모든 지역의 청소년단 소식이 대한사랑 청소년단 채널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 채널인 청포도 채널을 그냥 저희 개인 채널로 바꾸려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지역의 대한사랑 청소년단 소식을 들으려고 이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대한사랑 청소년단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는 제가 뭐 거창하게 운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제가 대한사랑 뭐 행사 준비 브이로그라거나 행사 갔다 온 후기, 아니면은 뭐 가끔씩 역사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이런 거를 얘기하는 그냥 제 개인 채널로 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업로드 될 건 아니라서 <laughs> 네, 구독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래서 채널 바뀐 거, 그리고 청포도 채널에 올라갈 내용들이 앞으로 대한사랑 청소년단에 함께 올라갈 거라는 거 공지해 드리려고 짧게 영상 올렸습니다. 원래 이번에 제가 수능 끝나서 고3 역사 특강을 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짧게 만들어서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청포도 채널인데 갑자기 막 제 브이로그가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당황하실 것 같아서 공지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공지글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학교 특강 브이로그가 올라갈 겁니다. 물론 학교 특강 풀 영상은 대한사랑 청소년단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청포도였고요. 앞으로도 대한사랑 청소년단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한사랑 화이팅! 안녕.